당신도 모르게 당뇨병이 시작됐다? 공복혈당 110의 진실. 서론 은퇴 후의 여유. 그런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은퇴라는 건 참 묘한 시기입니다. 한평생 일만 하다가 드디어 나를 위한 시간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좀 쉬자, 여행도 좀 다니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그렇게 꿈꿨던 인생 이막이 막상 시작되면 의외로 건강이 먼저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눈에 보이지 않게 조용히 다가오는 병, 당뇨병이 그렇죠. 검진 결과지를 펼쳐보다 보면 낯선 숫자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공복혈당 110? 의사 선생님은 주의하세요, 경계 수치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딱히 몸에 이상도 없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그냥 넘기기 쉬워요. 그런데 말이죠. 공복혈당 110이라는 숫자가 당뇨병의 문턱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공복혈당 110의 진실, 그리고 왜 특히 은퇴 후 삶을 준비할 때 이 수치에 주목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보려 해요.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도 함께 나눠볼게요. 1. 공복혈당 110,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공복혈당이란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잰 혈당 수치를 말해요. 건강검진할 때 아침 공복 상태에서 피 뽑는 그 검사죠. 정상 공복혈당 7099mgdl, 공복혈당장애 경계역 10만 125mgdl, 당뇨병 진단 126mgdl 이상. 즉 공복혈당이 110이라는 건 이미 정상 범위를 넘어서 경계 구간에 들어간 상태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당뇨병으로 가는 중간 지점에 서 있는 겁니다. 이때부터 관리 안 하고 방치하면 몇 년 안에 진짜 당뇨병으로 진단받을 가능성이 커져요. 문제는 이 단계에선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 몸이 괜찮은 것처럼 느껴지니 병의 심각성을 놓치기 쉽죠. 2. 왜 은퇴 후에 우리가 더 위험할까? 사실 40대 후반부터 60대 초반 사이가 당뇨병 전 단계가 급격히 늘어나는 시기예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신체 활동 감소. 직장을 은퇴하거나 활동량이 줄면 자연스레 운동량도 줄어요. 예전처럼 바쁘게 움직이지 않으니 혈당을 태우는 기회도 줄어들죠. 식습관 변화. 집에 있다 보면 삼시세끼 꼬박 챙겨 먹게 되고 식사도 천천히 먹다 보니 오히려 양이 많아져요. 간식도 자주 먹게 되고요. 이제는 좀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 싶어서 단 걸 더 찾는 분들도 많아요. 스트레스와 수면 변화. 은퇴 후 오히려 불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생기면 그게 혈당에 영향을 줘요. 잠도 예전처럼 깊게 못 자게 되는 것도 문제고요. 결국 은퇴 후에는 몸은 덜 움직이고 더 먹고 더 불안해지는 삼중고 속에서 혈당이 슬금슬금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3. 실제 사례 3가지로 알아보는 110의 무서움. 사례 1. 공복혈당 112. 그냥 넘겼다가 2년 만에 약 먹기 시작했어요. 인물 김영수 63세, 은퇴 공무원. 김영수 씨는 은퇴 후 1년에 한 번 건강검진만 받으면서 평소엔 큰 병 없이 지냈어요. 몇 해 전 검사에서 공복혈당 112가 나왔는데 의사는 조금 높아요. 조심하세요 라고만 했대요. 그 말에 긴장감 없이 그냥 아직 당뇨는 아니네 하고 지나쳤죠. 그런데 2년 뒤 다시 검진을 했더니 수치가 129까지 올라가 있고 결국 당뇨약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때 좀만 식단 조절하고 운동했으면 지금처럼 약까지는 안 먹었을 텐데 괜히 후회돼요. 사례 2. 엄마가 공복혈당 110이라길래 함께 산책 시작했죠. 인물 박지연 35세, 직장인 어머니 이순자 61세. 박지연 씨 어머니는 최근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112 나왔어요. 딸이 걱정돼 함께 저녁마다 30분 산책을 하기로 했고 식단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대요. 반년이 지나 다시 검사해봤더니 공복혈당이 95로 떨어졌고 체중도 3kg 빠졌다고 해요. 엄마가 요즘 더 활기차세요. 괜히 당뇨 걱정했는데 미리 조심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사례 3. 퇴직 후엔 운동이 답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인물 정재훈 58세, 은퇴 예정. 정재훈 씨는 퇴직을 앞두고 있었는데 건강검진에서 처음으로 공복혈당이 109가 나왔어요. 이후 바로 헬스장을 등록하고 주 3회 걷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을 시작했죠. 식단도 조금 바꾸고 저녁 늦게 먹던 습관을 고쳤다고 해요. 1년 후 수치는 94로 내려왔고 지금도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은퇴를 준비 중입니다. 퇴직금도 좋지만 건강이 있어야 쓰죠. 지금이 마지막 기회 같았어요. 4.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실천들. 공복혈당 110이라고 당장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그냥 넘기면 진짜 당뇨가 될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이라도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면 혈당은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꼭 기억하세요. 하루 30분 걷기, 빠르게 걷기만 해도 혈당이 낮아져요. 저녁 7시 이후 금식, 특히 늦은 야식은 혈당에 치명적이에요. 탄수화물 줄이기, 흰쌀밥, 빵, 면보단 잡곡밥, 채소 위주로. 단 음식 줄이기, 과일도 과하게 먹지 말고 음료수는 특히 조심. 정기적인 혈당 체크 6개월에 한 번은 꼭 확인하세요. 공복혈당 110, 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혈당이란 우리 몸 세포들이 에너지원으로 쓰는 포도당의 혈중 농도를 뜻해요. 그런데 혈당이 높다는 건 포도당이 제대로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남아있다는 의미예요.
그 중심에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인슐린과 혈당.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어 혈당을 세포 안으로 끌어들이는 문지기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공복혈당 110 정도가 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상태가 생깁니다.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불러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췌장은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내서 혈당을 낮추려 하지만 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해지니 효과가 떨어집니다. 결국 혈당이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면 췌장 기능이 점점 떨어지고 혈당 조절 능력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왜 초기에 관리해야 할까? 당뇨병의 무서운 합병증. 혈당이 높으면 당장 크게 아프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몸 구석구석에 문제가 생겨요. 혈관 손상. 고혈당은 혈관벽을 손상시켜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킵니다. 신경 손상. 신경이 손상돼서 감각 이상, 통증, 저림 등이 생길 수 있어요. 눈과 신장 손상. 당뇨망막병증과 당뇨성 신증으로 이어져 시력 저하, 심하면 실명과 신장 기능 상실까지 갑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합병증이 나타나면 활동량이 줄고 생활의 질이 급격히 떨어져 은퇴 후의 행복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죠. 혈당 조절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 반면 공복혈당 110단계를 잡으면 아래와 같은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심혈관계 질환 위험 감소. 혈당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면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심장질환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체중 조절 도움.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면 체내 지방 축적이 줄어들어 자연스레 체중 감량에 도움이 돼요. 전반적인 피로감과 무기력 감소. 혈당이 안정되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해져 하루가 훨씬 상쾌해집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생활습관 개선 방법. 유산소 운동. 매일 30분 이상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탄수화물 식단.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단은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혈당을 높이는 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명상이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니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공복혈당 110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몸 안에서 인슐린 저항성과 혈당 조절 이상이라는 경고 신호예요. 특히 은퇴 후 느긋해진 일상 속에서 건강을 방치하면 합병증으로 인생 임하기 힘들어질 수 있죠. 하지만 걷기 한 번, 식단 조금 바꾸기, 잠깐 명상하기만 해도 혈당을 잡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작지만 큰 변화의 힘이에요.